이천이십육 올드스모빌 컷라스 슈프림은 럭셔리 자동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등장했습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과 성능 모든 면에서 눈에 띄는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 그릴은 이전보다 더 넓고 세련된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결합되어 낮과 밤 모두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한 라인과 크롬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면은 매끄러운 트렁크 라인과 통합형 테일라이트가 특징이며 듀얼 머플러 디자인으로 스포티함까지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차량 전체의 비율은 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웅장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하며 실내 공간은 이전보다 훨씬 넓어졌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과 퀼팅 패턴으로 마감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앞좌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시트를 지원하고 뒷좌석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하여 성인 네 명이 탑승해도 넉넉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십이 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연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제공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가 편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십사 스피커 보즈 프리미엄 사운드로 실내 어디에서도 풍부한 음질을 즐길 수 있으며 운전 보조 기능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장거리 운전에도 안정감을 줍니다. 엔진은 삼 점 육 리터 브이 식스 터보차저 엔진을 기반으로 최대 출력 삼백십 마력과 최대 토크 삼백팔십 뉴턴미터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은 육 점 오 초 수준으로 충분한 스포츠 성능을 갖추었으며 연비는 도심 십 킬로미터 리터, 고속도로 십삼 킬로미터 리터 수준으로 준수합니다. 전자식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어댑티브 방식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화되어 승차감과 핸들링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제동 성능도 향상되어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급제동 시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하며 타이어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을 기본으로 장착하여 주행 안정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안전 장비로는 전방 충돌 경고, 후측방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능동 안전 기능이 적용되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며 에어백 시스템 또한 열 개 이상 배치되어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전자동 트렁크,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자동 온도 조절 기능 등이 포함되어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최신 스마트 키 시스템과 무선 연결 기능은 차량 접근과 시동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주며 차량 내 조명은 ambient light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올드스모빌 컷라스 슈프림의 디자인과 성능뿐만 아니라 내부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세심하게 설계되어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가치가 뛰어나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중장거리 운전과 도심 주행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하며 특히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 시 조용한 실내와 안정적인 서스펜션으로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신 기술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차량으로 가족용 세단으로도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디자인에서부터 엔진 성능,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안전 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통합적으로 진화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올드스모빌 컷라스 슈프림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실내 소재와 마감 처리, 외부 디자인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은 소비자에게 강력한 첫인상을 제공하며 다양한 편의 기능과 운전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통근에도 높은 만족도를 선사합니다. 차량의 외관 컬러와 내부 인테리어 옵션도 폭넓게 제공되어 개인 취향에 맞춘 선택이 가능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